여기 어디죠?
우리는 지금 인천공항 1터미널에 있습니다, 여러분.
인천공항 1터미널. 네, 저희는 몇 시 비행기죠?
5시 50분이죠. 12시에 모여서 지금 뭐 했냐면 짐 싸고 자, 헬멧 데칼 붙였어요.
5시 50분 비행기. 헬멧에 뭐죠? 위에 뭐예요?
태극기, 코리아, 하고 제 등번호 6번 잘 붙였습니다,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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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데칼 무늬는 이우준한테.
아,
아 살짝 족제비상이죠? 그 눈 안 보여야 되는 거 알죠?
아 마스크
자, 여긴 인천공항. 아무래도 저한테 이런 막중한 임무를 시키신 <laughs> 김수경 씨가 잘못을 한 게 아닐까.
잘못했지. 노잼 박재우.
재밌는데, 난?
뭘 재밌?
이 유튜브가 올라갈 쯤에 너는 훈련소에 있을 거야. 그래서 너를 인터뷰를 할 예정이야. 소감이 어떠세요? 아일랜드에 가는 소감.
무소감이 설레요.
설레요?
해외 처음 가요.
해외를 처음 간다고요? <laughs> 잠깐만. 저기 있다. 해외 유심. 그러면 유심을 받고 인터뷰 다시 할게요. 안녕. 네, 돌아왔습니다.
생각보다 많.
해외가 처음이신 윤등열 씨. 진짜입니다. 저기 일단 아일랜드 가는 소감 다시
민우가 많이 신났어. 설레요.
혹시 이번 대회 개인적인 목표는요?
한 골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골?
한 골 이상.
한 골 이상. 개인적인 목표.
경기당 한 골이요.
경기당 한 골이요.
그럼요.
골 넣으면 세레머니 한다 했는데 무슨 세레머니 할 건지 지금 보여주세요.
아 지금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아 넣고 보여주겠다.
못 넣으면 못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해야죠.
볼 수는 있는 건가요?
아 그것도 모르죠.
여기 협회 직원 여승재님. <laughs> 지금 너무 바쁘시기 때문에
즐겁지 않아요. 음, 즐겁지 않아.
혹시 경
매독스 팀원들한테 한마디 하실 분 없나봐요. 아무도 얘기를 안 하네.
응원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항상.
파이팅!
라이브 아니야?
파이팅!
이 중에 뭐 살려서 쓰겠지.
아이고 아이고.
야, 너네 강민경 브이로그 안 봤어? 브이로그 그렇게 찍으면 재미없어. 아, 재미없게 나와.
근데 저희가 찍은 그건 강민경이 나오면 강민경이 여기서 이렇게 걷고 있으면 재밌을걸요?
형 강민경 한마디도 안 해도 그게 더 재밌을걸요?
아니야.
형 그거 형 그거 알아요?
아니 근데
신세경 브이로그 재미없는데 조회수 항상 200만 넘는 거?
신세경 브이로그는 재밌잖아.
야,
이름부터 재밌는데?
이제 드디어 밥을 먹으러 가는데 핵급 민치현이 계속 가방에 들고
네, 저기 수화물 검사실에 잡혀 있습니다.
혹시 우리 팀원들 한식 제육볶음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계속 브이로그 찍으면서 머리 만지는 거 누구 누구 특이게?
이유진
학생들 국가대표야?
캔디보이. <laughs> 캔디보이 특 머리 계속 만져.
아 LA 갈비 정식. 그냥
걸어서 아일랜드 속으로 두 번째 컨텐츠.
무슨 메뉴 먹고 싶으세요?
저기요. 혹시 무슨 메뉴 먹고 싶으세요?
저기요 혹시 오늘 점심 뭐 먹어요?
아 저요?
칼국수요, 칼국수. 존댓말해.
노래 뭐 듣고 계세요?
아, 아, 저, 그 칼리드 턱이라는 노래.
아 칼리드 퍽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노래 붕붕붕 나오면서
아 이거 가방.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신가요? 닐로 노래 듣고 닐로의 바보야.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소리를 크게 해야 돼. 잘 안 들리더라.
5시 17분 이제 비행기 타러 가요. 이제 들어가네요, 여러분. 잘 갔다 올게요. 많이 가서 찍을게요. 이제 한국에서 마지막.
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더 해.
지금 우리 여기 트레이너 형이에요. 인사해줘. 매, 매독스에 매독스.
안녕하세요.
형 인사해줘요, 저희. 매독스 유튜브예요.
그래서 의미가 없는데 저는 다른 걸 좋아해요.
통화 중인 나랑 저랑 face-off 같이 하는 지성이 형, 우리 주장 영민이 형.
어, 뭐야?
저 이거 매독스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
맷독 브이로그. 블록이야?
예. 여기 우리 막내 라인 중욱이, 인수, 동준이, 우리 non passport 우리 에이스 루크 선수.
저의 완벽한
루크, can you say hi?
그래? 됐어.
<laughs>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다녀오겠습니다. Hi. 아, 여기가 어디죠?
지금 저희는 아랍에미레이트 아부다비 항공에 와 있습니다.
저희는 비행기를 9시간 타고 여기 아부다비 와 있어요.
13명이 지금 활동 중이에요.
3시간 있다가 3시간 있다 비행기 타지.
3시간 반 정도?
3시간 반 여기 있다가 8, 8시간을 또 비행기를 타고 저희는 아일랜드로 갑니다.
아니 이게 시차
이유진 씨의 음료수.
뒷광고
<laughs> 뒷광고라고?
해줬으면 좋겠다. 여기가 상당히 좀 신기하게 돼 있네요.
나도 여기 신기해. 이렇게 돼. 아, 약간,
오, 신기합니다.
약간 그렇게 까는데? 그 참치캔.
어 봤어.
맞지?
냄새가 아주 불량식품 껌 냄새가 아주
음.
저거 마셔봤는데 이빨이 다 썩는 맛이에요.
아, 안 맞아.
아니 맛은 있어. 이빨이 다 썩.
이거 먹어볼래? 한국 시간 몇 시?
한국 시간 지금 새벽 4시래.
새벽 4시.
이거 맛있다.
아까 시비 걸린 거?
어.
안내 표지를 찍었는데 그 반대편에 있던 경찰, 경찰인가? 공안 경찰?
공항경찰, 공항경찰.
공안 경찰이 셀카로 자기 찍은 줄 알고 와가지고 <laughs> 사진 보여달라고
오렌지 주스 냄새.
그랬답니다.
무슨 맛이야?
파이팅!
라이브 아니야?
파이팅!
근데 우리가 브이로그 한 편을 올리기엔 좀 양이 너무 많지 않냐? 2주짜리인데?
그냥
약간 1부, 2부, 3부로 우리도 약간 여기 어 EP1
EP1, EP2. 저희가 원하는 형식.
최소 난 최소 5부작
최소 5부작에 출연료, 출연료 지코바 치킨 한 마리씩.
최소 그냥 다큐야? 응. 어 맞지?
군대 간 애들 빼고.
응.
그리고 또 요구할 사항. 그, 보정. 화면 보정.
응, 나 그 인정.
보정.
약간
장시간 비행으로 인해 지금 얼굴 컨디션이 좀 다 안 좋아.
그리고 이제 특정 인물 노출 금지. 예를 들어서 뭐 민민민 브라더스, 민우, 민수, 민규 이렇게 메똑을 위해서
글렀다. 안경 끼고 너무 D A B C D E 개꿀띠.
41T. 됐다. 41T.
얘 41D 나 41E.
41C.
C D E. 이제 갈까요? 뭐 할 말 없으면 안녕.
방금 이, 방금 이유준 트름했어요.
비행기에서 킬게요. See you. 1시간 15분 지연이 돼서 이러고 있어요. 아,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 민수야, 손 한번 흔들어. 하고, 여기 민호도 죽어 있어요. 네, 여러분. 아일랜드까지 갈 수 있을지 전 모르겠네요. 안녕.